허리디스크가 터지고 한동안 누워서 생활했어요. 기운이 없으니 짜증만 나고 이석증도 생겼습니다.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책을 폈습니다. 그때 주로 읽던 책이 내 몸이 최고의 의사다, 어느 채식 의사의 고백, 나는 질병 없이 살기로 했다, 현미밥 채식, 의사의 반란, 이런 책들이었어요. 식단과 건강에 관한 내용을 다루는 책이었습니다. 정신 차리고 밥상부터 바꿔보자 해서 야채 단백질을 먹었고 인스턴트 식품을 제거했습니다. 식단 변경하니 이상하게 힘이 없고 기운 빠지고 지치는 증상부터 없어졌습니다. 이때까지는 활력이 있다 정도는 아니었어요. 그냥 힘이 없다가 아닌 그냥 살만하다 요 정도였습니다.
도움되는 건강정보를 제작하고 싶습니다. 응원 부탁드립니다.